귀여웠나?
예.
왜? 뭐해? 그럼 가보자.
가봐.
3, 2, 1, go!
3단 점프 보석 먹었고요.
나는 10단 점프! 난 언제 다 이렇게 튀어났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휴. 고래밥! 아! 고래밥!
같이 가자.
고래밥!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언니 봐봐. 안녕히 계세요. 여기로 갔다가 다시 왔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점프 누르니까 나오네. 나 펫 있거든?
자, 점프. 언니, 패드 있어. 자, 고!
자, 3단 점프!
10단 점프! 우! 우!
언니 10단 점프? 아야.
화면에 잘 나오고 있겠지?
으차, 으차. 안녕히 계세요, <laughs> 여러분. 앞으로.
마지막에 한 점프 남겨놓고 뿅!
네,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까보다 더 높았다. 와, 와.
안녕하세요. 우선은, 아니, 그런데 나 꼬리가, 아니, 나 돈 많거든, 근데.
꼬리? 그래. 타봐, 타봐.
컴퓨터 콩콩.
아, 이거 너무 비싼.
컴퓨터?
조용히 안 해.
뭐야?
이거, 저기. 너 구매할 수 있는 거야? 나 보석 조금밖에 없는데?
조용히 해.
그럼 고! 쭉!
돈, 아.
10단! 한 단계 넘어갈 때마다 점프 시켜주세요.
이건 또 어디서 뺐는데?
이거 봐봐.
네? 뭐야? 어?
너무 비싸지?
다음을 타려면 또
일반을 사야겠는데. 그거밖에 안
그걸 왜 끄는데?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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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하늘이 깜깜해. 오, 됐다.
나 근데 돈 많거든? 뭐 살 수 있을까, 보면.
쫑! 아, 꼬리꼬리!
아니, 이 보면은,
오늘은 어디까지 잡을까? 언니가 어디까지 잡을까?
여기서는 내가 나오거든? 여기선 내가 나와, 여기.
네 번이지 벌써 지났어.
나 돈 많은데.
제트팩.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됐구나.
오호. 아니, 더 비싸졌어, 얘들.
돈 썼거든, 그래서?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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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우주전사에 나와.
쭈, 쭈, 쭈. 야나! 어딨어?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연아, 나와!
하지마.
나왔어.
컴퓨터 조용해. 찍고 있는 거야, 안 찍고 있는 거야?
찍고 있어.
예습 동영상 다 찍고 나.
나 옆으로 날라가! 언니, 나 옆으로 날아가는 거야.
빨리 와. 예.
나 왜 옆으로 날아갔지?
연아, 빨리 와.
언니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여기, 가운데.
나 지금 가는 중이야.
가는 중. 언제까지 가는 거야?
언니, 나 보여?
아니?
나 지금 가는 중인데.
예원나.
나 왜 점프가 계속 되는 거야?
연나.
응?
언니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그만해도 되냐요? 왜? 한 번만 더 뛰어볼까? 마지막!
나 옆으로 가.
마지막! 오!
나 웃는데?
마지막으로.
점프! 뻥뻥뻥뻥! 고속 맞고!
이것만 끝나고 영상 끝이다!
네. 자. 안녕히 계세요.
뿅! 어디까지 가는 거야? 오! 고속 대박! 아하!
가자!
자, 기록을 세어봤습니다. 자, 언니는 끝! 그럼 한번 춤추고 끝내겠습니다. 예, 신나다. 안녕, 안녕.
문어와 난.